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오늘은 삼월 팔일 오후 열한 시 이십 분이 넘어가는 시간인데, 우리 취업준비생들에게는 뭐 불금이라는 것은, 어, 저 멀리, 어, 추억 속에 간직해야 되는, 어, 그러한 낯선 용어인 것 같습니다. 예, 그만큼 여러분들이 지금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고, 어, 부랴부랴 많은 기업들을 이제 지원을 하시면서 굉장히 타이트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면접을 보셔야 되는 분도 있을 거고, 향후에 이제 어차피 면접을 좀 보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에서는 어, 특히나 이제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노하우를, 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어, 이미 이제 스크린에 띄워져 있는 것처럼 오늘의 주제는 합격자는 이 준비하는 시작점이 다르다입니다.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뭐 인적성을 통과하고 뭐 면접이 잡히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여유가 없다 보니까 이제 그러한 방법으로서, 어, 실제 준비를 해야 되는 현실적인 상황을 제가 모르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평상시에 항상 면접은 뭐 중얼거리면서 연습도 해야 되고, 어, 평상시에 이제 많은 모의 면접이라든지 스터디라든지 실전 감각을 통해서 어느 정도 역량을 쌓아놔야 실질적으로 면접 일정이 잡혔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그 회사에 맞게끔 좀 극대화된 역량을 좀 보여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거듭 강조를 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여러분들한테 좀 와닿지 않는, 어, 그런 이야기라는 것을 공감하면서도 다시 한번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어, 찍으면서 이러한 주제를 잡은 이유가 오늘 오전에 그리고 오후에, 어, 컨설팅, 면접 컨설팅을 받으러 온 친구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면접을 받고 지금 일 차 면접의 결과가 다음 주 월요일 날 발표가 납니다. 근데 최종 면접이 수요일 날 진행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컨설팅은 대부분 면접이 확정되고 난 다음에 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월요일 날 이제 말 그대로 합격 발표가 났을 때 당장 수요일 날 면접을 봐야 되기 때문에 사전에 본인 합격이든 불합격이든 당연히 이제 합격은 하셔야 되겠지만 합격했다는 전제하에서 진지하게 정말 면접을, 최종 면접을 보는 것처럼, 어, 와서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어, 결과적으로 이런 친구들이 당연히 합격할 수밖에 없다. 물론 예외적인 경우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 평균적인 그런 상황으로 봤을 때 이런 친구들이 어떠한 준비하는 그런 자세라든지 그런 준비할 수 있는 물리적인 시간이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어, 굉장히 합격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면접 전 그리고 후로 이제 나뉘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다수의 지원자들이 이제 면접이 확정되면 그때 하겠다 이렇게 하고, 만약 일 차 면접 떨어지면 어떻게 하느냐, 그 컨설팅 받은 거 그러면 그 무용지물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예, 그런 생각은 절대 가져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면접의 이러한 역량들은 실제 면접을 준비하는 마음가짐을 가졌을 때 그 노력했던 부분들이 결국 역량으로 쌓이는 것들이거든요. 물론 이제 오늘 저한테 왔던 친구들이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일 차 면접 결과가 합격으로 연결되고 또 최종 면접까지 당연히 합격하기를 기원하지만, 만에 하나라도 일 차 면접에 떨어졌다. 그럼 그동안 그 일 차 면접 그 발표 전까지 노력했던 게 그럼 헛수고냐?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간혹 여러분들 중에는 아, 내가 떨어지면 어차피 그거 무용지물이다, 아니면 떨어지면 굉장히 또 기분만 나쁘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급적이면 이미 여러분들이 이 면접의 전형 단계에 들어갔다면 발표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다음 면접을 어, 준비해야 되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고, 방금 이야기했던 사례처럼 어, 면접 일 차 발표와 최종 면접 발표, 아, 최종 면접 그 보는 사이가 굉장히 이 간격이 짧다. 그렇다고 한다면 더더욱 더 이런 마인드로 여러분들이 면접을 좀 미리미리 좀 준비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짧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음, 면접을 준비하는 단계에서 어떠한 자세로서 면접을 좀 준비할 것이고, 그리고 어느 타이밍에 이 면접 준비를 제대로 시작을 할 거냐, 이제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영상을 찍었고요. 어, 특히나 음, 면접 전에 그 일정 확정 전부터 이제 준비를 하시고, 면접이 확정된 다음에 <laughs> 준비하려고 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그래도 일정 시간 이상을 꾸준하게 투자하시면서 면접 역량을 쌓아가기를 진심으로 기대드리고, 어, 공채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걸 알고 있지만, 어, 다 힘들거든요. 이걸 여러분들이 얼마나 악착같이 버티느냐, 그리고 버티어야 되는 시간이 앞으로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더 힘내시라는 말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